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천에 시공한 주택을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평수는 25평이고요. 외벽은 스타코로 마감을 했고요. 지붕은 징크로 이와 같이 마감을 했습니다. 지붕을 좀 이렇게 고야로 이렇게 꺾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이렇게 25mm 자갈을 깔았고요. 아래층에 방 2개 했고요. 그리고 위에 이렇게 방 하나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작지만 지금 방이 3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번 안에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현관에 들어서서 오른쪽 타일을 이렇게 붙였고요. 그 다음에 바닥도 타일을 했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신발장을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삼연동 문을 달았고요. 지금은 이렇게 전기박스가 신발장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신발장을 맞추긴 했는데 여기를 이렇게 파고 넣을 겁니다. 그리고 삼연동을 열고 들어서서 한번 내부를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데코타일로 이렇게 나무가라를 했고요. 들어오면서 뒤쪽에 이와 같이 하부장, 상부장 이렇게 올백으로 하얀색으로 이렇게 주방을 했어요. 그리고 조명은 이렇게 예쁜 벽으로 이렇게 비춰주는 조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지만 방을 25평인데 3개를 이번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들어오면서 오른쪽에 작은 방 이렇게 하나 나왔어요. 여지껏 저희가 만든 주택들은 25평에는 방을 하나 했는데 이번에는 이와 같이 방을 3개를 지금 만들었습니다. 천장은 LED로 이렇게 갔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을 추수를 해서 고추도 이렇게 말리고 있습니다. 지금 끝내놓은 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 그리고 나오면서 화장실을 좀 작게 이렇게 했어요. 방을 3개를 하다 보니까 조금 협소하게 나왔지만, 천장은 돔으로 했고요. 해바라기 했고요. 그리고 변기, 세면기, 그리고 거울이 부착되어 있는 장 세트를 했어요. 이 또한 장소를 최소화시키고, 그 다음에 냉장고 예쁘게 이렇게 했어요. 이번에 그 다음에 세척기, 이게 싱크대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상부장 이렇게 예쁘게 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거실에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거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25평의 방 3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한 것이 별로 없을 텐데요. 이번에 25평에서 방 3개를 뽑은 것을 한번 유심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방 3개짜리 필요하신 분들이 저한테 문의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이 영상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실의 중앙에는 이렇게 조명을 큰 걸 달았고요. 절대 방이 적지를 않습니다. 이렇게 안방을 하나 붙박이장을 했고요. 크게. 그 다음에 정면에 큰 창을 이렇게 했어요. 역시 벽지는 실크 벽지로 했고요. 그 다음에 다용도실 겸 이렇게 조그맣게 공간을 또 만들었어요. 이와 같이. 그리고 저 뒤쪽은 세탁기 이쪽에 이렇게 다용도실인데 이렇게 칸막이를 하나를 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들을 수도 있고 여기에서 씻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세탁기 여기다 이렇게 다용도실을 칸막이를 했어요. 그리고 바깥으로 나가는 문을 이와 같이 만들었습니다.
작지만은 좀 이렇게 칸막이를 좀 많이 했어요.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주 좀 쓸모있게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2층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용도실 옆에서 이렇게 올라가게끔 돼 있어요. 올라가면서 천장에 조명을 하나를 달았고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도 그리 폭이 좁지 않습니다. 이렇게 만들었고요. 올라가면서 계단이 이렇게 돼 있고요. 식구가 많은 분들은 방 3개짜리도 25평에 이렇게 낼 수가 있으니까 이걸 참조하시면은 좋을 듯 싶어요. 그 대신 2층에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예쁘게 타일 이렇게 붙였어요. 화장실이 하나 이렇게 2층에도 나왔어요. 세면기, 변기, 장 세트, 그 다음에 샤워기, 돔. 2층에 화장실 하나 이렇게 했어요. 아무래도 1층 내려가려고 그러면은 심이 들으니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젊은 사람들이 자제분들이 쓰시겠다 해서 자기네들이 색깔을 골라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벽지를 했어요. 예쁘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큰 창을 해서 자연을 최대한 많이 보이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굉장히 저 멀리 산까지 다 보이고요. 여기가 포천의 산 밑인데 경치가 여기도 참 좋네요. 방도 그다지 적지 않게 나왔어요. 4평 정도 되는 방이 나왔고요. 그리고 화장실을 하나 이렇게 만들었어요. 2층이 한 6평 정도 된 것 같아요, 대략.
내려가면서 한번 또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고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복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명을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이쪽도 조명을 이렇게 했고요. 여기서 한 단을 내려서 이렇게 계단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답답하지 말라고 창문을 이렇게 또 하나 했어요. 그리고 계단을 위에서도 꺾고 아래에서도 꺾어서 가파른 면을 최소화 시켰어요. 이렇게 나름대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거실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멀리 이렇게 보입니다. 저쪽에 작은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예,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싱크대와 상부장, 그리고 거실 천장은 이렇게 누바로 마감을 했어요. 이렇게. 예. 안방에 이렇게 방이 하나, 그리고 다용도실이 나눠졌다는데 아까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두 칸으로 나눠서 저쪽 바깥에 쪽으로는 세탁기를 놓았어요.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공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두 칸으로 다용도실도 만들어져 있어요. 일이 좀 많았지만은, 자, 안방은 이렇게 붙박이장 하나 했고요. 이번에는 나가면서 또 집 주변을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이 돼 있고요. 그리고 나가면서 현관으로 나가면서 좌측에 이렇게 작은 방 하나 더 했어요. 25평인데 방 3개를 뽑은 거예요. 이번에는 바깥에를 한번 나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다 마무리가 아직 덜 됐는데요. 이제 마무리를 다 하면은 좋을 듯 싶어요. 이렇게 CCTV도 달았고요. 좌측에도 CCTV를 달았어요. 자, 2층에 이렇게 모양을 냈고요. 이렇게 지붕을 여러 개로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요. 한번 좌측도 한번 보고 우측도 한번 볼까요? 아까 다용도실에서 나가는 문이 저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쪽으로 나오고요. 집이 좀 굉장히 높네요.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디자인도 괜찮고요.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배수로도 이렇게 다 했고요. 이렇게 나가는 배수로, 그 다음에 CCTV 달았고요. 맨홀, 가스 뒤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계단 밑으로 가스 보일러를 이렇게 했어요. 작지만 가스 보일러 이렇게. 그리고 확산 소화기 달았고요. 항상 가스를 쓰니까 가스 혹시 새는지 안 새는지 이런 것 또한 잘 보셔야 됩니다. 시공할 때는 완벽하게 하지만 또 이게 계속 울림을 주다 보면은 배관이 조금은 풀릴 수도 있지만 뭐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지만 그래도 이산화탄소 나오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배수로 만들었고요. 짧은 시간에 다 잘 보여드렸는지 모르겠어요. 천천히 보여드리려고 해도 이렇게 제가 좀 빨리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다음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 또 뵙고요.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전화 주시면 성실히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좌측 2층은 방이 되겠고요. 아래층은 또 방이 되고, 가운데 거실이 되고, 현관문, 오른쪽에 작은 문, 25평에 방 2개, 화장실 2개, 이렇게 이 집의 포인트는 이렇게 뽑았다는 것이 아마 좀 방이 꼭 3개가 필요하신 분이 작은 평수에 잘 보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식구가 많은데 부득이 건물을 크게 못 짓는 분들은 잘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되리라고 보여요. 자, 여러분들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포천에 시공된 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전화 주셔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